행감 때 좀 이후에 자료 주셔가지고 이렇게 저한테 이거 의견 주셔서 이제 확인을 더 해봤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질의를 할 게 있어가지고 간략하게 좀 여쭤보겠습니다. 그 법 제93조 1항에 따라서 보고 또는 자료 제출 등의 명령을 위반한 경우에 해당된다고 하면서 500만 원 과태료 부과한 게 맞다고 하셨는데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그 해당 공동주택에다가 공지를 한 적이 있습니까?
예, 공지를 했습니다.
저한테 자료 제출하셨던 공문상에는 이 내용으로 해서 제출한 게 없고 이후에 취소하셔서 내부 보고 문건에는 적혀 있더라고요.
아니, 기본적으로 저희가 그 과태료를 부과하기 전에 부과 예고라든지 사전 통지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전 통지한 내용이 없어서 여쭤보는 겁니다.
사전 통지 안 자체에 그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 시정 명령 내용 해가지고 이렇게 다 나와 있거든요. 첨부물로 해서.
그러니까 그거를 제시를 해주세요. 저는 저한테 자료 제출하신 거에 없었거든요. 아무리 뒤져봐도.
아, 요거 지금 처분 사전 통지서라고 해서 같이 드렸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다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둘째로 과태료 부과할 때 법이 있는 건 알고 계시죠? 과태료 부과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떤 법인지 아십니까?
질서행위,
질서위반 행위 규제법입니다.
예, 맞습니다.
질서위반 행위 규제법 시행령 제4조에 따르면요. 과태료 부과 고지서에 과태료 부과의 원인이 되는 사실하고 과태료 금액하고 적용 법령을 반드시 포함해야 한다라고 돼 있습니다. 포함하셨습니까? 이 내용으로?
그 공문상에 처분 통지서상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아니, 제가 과태료 부과 고지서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과태료 부과 고지서는 제가 출력해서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고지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시스템을 직접 다루거나 하는 게 아니라서 무슨 얘기냐면 시스템상에 그게 입력이 다 세부적으로 하는 다 전체적으로 다 입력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차피 입력하는 양의 차이가 있어서 저희가 이제 공문을 하거나 공문에 이제 명시가 되고 그 다음에 첨부물로 고지서가 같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문제는 없다고 보여지지만 추후에 만약에 그런 사항이 있다고 하면 저희가 시정토록 하겠습니다.
아, 법에 있는 내용도 계속 그냥 바로 잘못했다 시정한다 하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저 다시 아까 그러면은 제가 이제 검토를 해서 확인을 해야 되는 게 두 가지입니다. 한 가지만 확인하면 되겠네요. 사전에 고지를 한 내용 중에 93조 제1항에 따른 보고 또는 자료 제출 등의 명령을 위반한 경우라고 적시를 한 게 있는지, 예, 그거 이제 뭐 있다고 하시니까 주시면 되겠고요.
예.
그리고 93조 제1항 내용이 뭐냐면 공동주택이 잘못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감독을 할 때 이거와 관련해서 구청에 보고하세요, 자료를 제출하세요 등의 어떤 명령을 이행하지 않았을 때의 내용이거든요. 근데 과태료 부과를 하신 그 내용 자체가 행위허가를 신고하지 않고 설치한 물에 대해서 이것저것이 잘못됐으니 철거를 하시고 원상복구해라라는 취지예요. 그거는 35조 제1항으로 부과 통지한 그 내용이 맞아요. 저는 지금 말씀하신 이 93조 제1항의 내용이 그 공동주택에 적용을 하면서 500만 원의 과태료를 때릴 수 있는 사유인지 잘 모르겠거든요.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저기 행위허가를 받지 않고 설치한 행위 자체는 말씀하신 과태료 그 100만 원인가가 맞습니다.
예, 예, 35조.
다만 35조 위반인 경우에는, 다만 이 건 같은 경우에는 통행을 차단하는 행위를 했습니다.
예.
경비원을 배치해서 외부인들이 들어오는 것을 막았고, 그 다음에 쓰레기통을 하다니 이동식 접이문을 설치를 했고, 그 다음에 그 저기 플랜카드를 설치했고, 이런 일련의 행위들에 대해서 저희가 시정명령을 내린 겁니다. 단순하게 이동식 접이문을 설치한 거 하나만 가지고 시정명령 내린 건 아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그게 자료 요구하고 보고하라고 한 거예요?
그거하고 거기에 등으로 돼 있어서 같은 명령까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고, 그러면은 세상 모든 게 다 그 법에 해당되네요. 그렇게 따지면.
저희가 공동주택에 시정명령을 하거나 자료조사를 요구하는 거는 93조의 규정에 의해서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보고 또는 자료 제출 등의 명령을 위반한 경우라고 돼 있는데, 그 말씀하신 대로면 지금 이 법 93조 제1항에 대한 내용은 세상 모든 것들을 다 갖다 때려박아서 그 시정명령이라는 이름으로 다 500으로 적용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인데, 저는 그거는 조문 자체를 과도하게 해석하고 있는 거 아니신가 싶어요. 어찌됐든 거기에 대해서 과장님하고 저하고 보는 시각이 다르니까요. 예, 요 정도로만 그러면 확인한 걸로 가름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 과태료 부과하고 한 내용이 죄송하지만 언급하기 좀 그렇지만 좀 정치적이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거를 제외하고 우리 과장님을 비롯한 뒤에 계신 우리 팀장님들 그리고 소속 부서 직원분들은 그 항상 공동주택 관련해서 소통하시고 또 뭔가 문제를 해결하고 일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점을 제가 잘 알고 있으니까요. 다만 좀 그래도 법에 대한 과도한 해석은 우리가 좀 안 했으면 좋겠다, 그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마치 괘씸죄인 양 과도한 과태료까지 부과하면서 이 공동주택의 행위허가를 반려했던 구청의 처분은 결국 22년도에 행정소송 패소로 끝났습니다.